야, 여기는 영주 <coughs> 시내 되겠습니다. 많은 곳들이 이렇게 문을 닫았는데요. 저는 여기 백년가게 인생 쫄면 대를 이은 영주 맛집 나들이 쫄면에 가서 이 차로 쫄면 튀김 세트 아. 아. 손님이 엄청 많네. 한 명인데 여기 앉을까요?
저기 인정하시고 체온 좀 재.
아, 네네. 전화하고.
예.
네. 체온 좀. 예, 예. 체온은 정상이고. 영주 사람 다 여기 와 있네.
한 분이에요? 어.
예. 예, 전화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야. 음, 이건 신기하네. 저기요. 네. 요걸로 하나 주세요.
만두 세트.
네.
네. 어? 만두 세트 하나.
맞습니다.
저 아니요, 조금만 계세요. 저 그러니까 이게 닦을 때 이게 엎드리시면.
음식이 나오고 들어오시고.
와우.
예, 예. 이게 조금 무거워요. 남자분이. 예, 예.
일단 이걸 하나 먹고.
예, 여기니까 제가 이니까 인증하시고 체험하세요. 네. 네.
어.